Motherfucker think twice.
우리 채널은 안전하고 투자가치 있고 경매 사건의 핵심 사항만 소개하는 채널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다세대 빌라입니다. 주소입니다. 창원시 마산회원구 내서읍 상계리 태수문 빌라트 B동 402호고 매각기일은 6일 오전 10시 목요일 마산지방법원입니다. 최저가격은 1억 4,796만 8천이고 경매 사건은 제4차로서 낙찰도 확률은 높은 아파트입니다. 다음은 건물 현황입니다. 해당 빌라는 사용승인이 2016년 9월 9일이고 총 44세대로 된 빌라입니다. 다음은 현황 조사입니다. 지금 현재 전입세대상 전입자가 없는 걸로 나타납니다. 다음은 매각 물건 명세도 아주 보시면 깨끗한 빌라입니다. 다음은 권리관계입니다. 2017년 3월 21일 근저당이 말소기준 등기고 모든 권리가 소멸되므로 권리 분석상 문제없는 깨끗한 빌라입니다. 다음은 전입세대 연령삼상 지금 해당 주소에 지금 전입자가 없는 걸로 판단됩니다. 다음은 감정평가서도 잘 보시면 복층 구조고 2억 8,900만 원에 작년에 감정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실거래가 조입니다. 해당 빌라는 3월달에 4층이 2억 3,800만 원에 거래된 적이 있습니다. 전세입니다. 전세는 1억 4천만 원에 거래된 적이 있습니다. 호벌 배치도입니다. 여기가 402호고 방 3개, 욕실 2개로 된 계단식 빌라입니다. 다음은 위치도입니다. 인근에 보시면 상계 유치원, 안계초등학교, 상계중학교, 상계초등학교, 마산 내서도서관, 롯데마트 등 편의시설이 위치하고 있어 주거 환경이 좋은 편입니다. 다음은 상세도입니다. B동 402호는 입구에서 바로 여기가 B동 402호고 앞에 잘 보시면 아주 채광 및 조망권이 좋은 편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이 사진은 B동 402호 현관 출입문 사진입니다. 이 사진은 B동 402호 사진입니다. 이 사진은 멀리서 본 B동 402호 사진입니다. 이 사진은 빌라 입구 사진입니다. 이 사진은 B동 빌라 안 사진입니다. 끝으로 해당 빌라는 점유 세대가 없으며 채광 및 조망권이 좋고 편의시설이 아주 좋은 편입니다. 하지만 자체 관리소가 없기 때문에 관리비 미납 금액 확인하시고 입찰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